보겠습니다. 요나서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나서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내가 가난한 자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주께서 나의 깊은 밭, 깊음 속 바다 가운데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성전에서 형편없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이다 하였나이다.
물이 나를 영원까지 둘러싸우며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다 풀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내가 산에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고래도록 막았사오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거짓되고 헛된 것을 충성하는 모든 자는 자기의 기쁨에 관하여 버렸사오나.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시매 요나는 육지에 거하니라.
아멘. 이제 요나가 바다에 던져졌습니다. 풍랑으로 인하여 요나가 이 배에 탔으므로 풍랑과 이 어려움이 있게 된 것을 인지하고 또 인정하고 선원들은 요나를 바다에 던졌습니다. 이때 큰 물고기가 요나를 삼켰다라고 했습니다. 이 물고기는 그냥 우연히 지나가던 물고기가 아니었습니다. 요나를 구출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보내신 물고기이죠. 요나는 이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 동안 있었습니다. 물고기 뱃속에서 사람이 살 수 있느냐, 혹은 그것도 삼 일 동안이나 사람이 지내는 것이 말이 되느냐, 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사실이 아니라 지어낸 이야기다라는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지중해에 있는 향유 고래 이야기를 많이 하죠. 뭐 길이가 이십 미터나 되고 오십 톤 이상이나 나가고 사람을 통째로 집어 삼킬 수 있고 그 고래의 후두부에 공기 주머니가 있고 뭐 이렇게 설명을 많이 합니다마는, 그러나 본문에서는 이 물고기에 대한 설명은 따로 하지 않습니다. 무슨 물고기고 그 물고기가 사람을 집어 삼켰을 때 살만한 충분한 크기이고 뭐 이런 얘기는 하지 않습니다.
이 본문에서 이것을 말하지 않는 이유는 물고기에 관심을 지금 가질 것이 아니라 이 일을 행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말하기, 말하고 있기 때문이죠. 자, 이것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기적입니다. 기적은 인간의 논리나 어떤 자연적인 물증 이런 것들을 통해서 설명하려는 노력 자체가 무의미합니다. 물고기가 어떤 물고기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물고기를 명하셔서 적절한 장소에서 적절하게 요나가 바다에 빠져서 바닷물을 많이 마시기 전에 그 요나를 삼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물고기 뱃속에서도 요나가 깨닫도록 하시는 것이죠. 일 장 십칠 절에서 요나는 삼 일 동안 물고기 뱃속에서 있었고 이 장에서는 요나는 삼 일 후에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을 보면 요나가 처음부터 기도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 내용을 오늘 기도의 내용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이 절 말씀 볼까요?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주께서 나의 음성을 들으셨다. 드디어 요나가 기도합니다. 선장이 요나에게 기도하라고 소리쳤을 때도 기도하지 않았고 심지어는 자기가 해야 될 기도를 선원들이 하고 있을 때에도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물고기 뱃속까지 들어간 요나는 기도합니다. 내가 받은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를 불렀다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주께서 대답하십니다. 스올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내 음성을 들으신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기도는 언제 합니까? 물고기 뱃속에서, 스올 뱃속에서, 고난 중에. 기도는, 기도는 사실 그 전에 하죠. 아니, 그 전에 해야 되죠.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할 수 있도록 해주는 굉장히 중요한 그런 시간입니다. 그래서 물고기 뱃속까지 떨어졌을 때 기도하는 게 아니라 평상시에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고 주의 뜻을 구할 수 있어야겠죠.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지 않기 위해서 기도하지, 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은 처음부터 기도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근데 요나는 철저하게 기도하지 않으려고 애썼던 사람처럼 지금까지 기도하지 않았지만 그는 그래도 여기서 기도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다. 하나님께로 도망가고 기도하지 않았던 이 요나에게 하나님께서 기도를 듣지 않으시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그 기도를 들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께서 나의 깊음 속 바다 가운데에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나를 깊은 속 바다 가운데 던지셨습니다. 자신이 물에 잠기게 된 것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내 위에 넘치게 되었다. 이 일은 하나님께서 지금 하시는 일이다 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이것은 자신의 불행이 전적으로 하나님 책임이다. 하나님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원망스럽다. 지금 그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붙잡으시기 위해 풍랑도 보내시고 물에 던지, 전, 던져지게 하셨다는 것이죠. 물에 던져진 요나는 물결에 이리저리 휩쓸렸을 것입니다. 이 파도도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 순간 들은 생각이 있었어요. 하나님께로부터 쫓겨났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 절에 보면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지금까지 그가 생각한 생각은 무슨 생각이었냐면 하나님께로부터 도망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자기 의지와 자기 생각, 자기 판단, 자기 결정으로 나는 이 일 하지 않을 거야 하면서 하나님께로부터 도망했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렇죠? 근데 지금 생각해 보니 아, 하나님께로부터 쫓겨났구나. 도망간 줄 알았는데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구나. 비록 하나님 앞에 도망가다가 이렇게 되었지만 죽음을 앞둔 상황에서 하나님 눈앞에서 쫓겨났다는 생각이 그를 두렵게 사로잡은 겁니다. 입장이 바뀐 거예요. 나 중심적으로 생각하면 내가 도망간 것이 되지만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을 한다면 그래서 결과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쫓겨난 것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가면 내가 원하는 대로 살 수 있을 줄 알지만 하나님 가까이 있는 게 구속이고 답답함이고 내가 불행하게 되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그것은 굉장히 큰 착각이죠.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는 것이 가장 큰 행복이고 감사이죠.
지금 그는 결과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습니다. 먼 곳으로 가는 것이 자기의 의지였고 자기의 생각이었지만, 그래서 먼 곳으로 가게 되는 이 과정에서 풍랑을 만나 바다 밑 먼 곳까지 내려와 보니, 아, 이건 하나님께로부터 쫓겨났구나. 요나는 다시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다시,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볼 수 있을까? 이게 내가 사는 길인데 라고 생각을 하게 된 것이죠. 자기가 불순종하여 일어난 일이기에 하나님께서 결정만 하시면 나를 다시 살려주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물에 휩쓸렸던 요나가 물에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오 절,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러싸우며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다 풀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물이 나의 영혼까지. 이, 자, 이 말은 물이 폐에 차기 시작했다라는 뜻입니다. 영혼이라고 번역한 이 네페시라는 이 단어는 호흡하다라는 뜻이거든요. 호흡하다, 그래서 폐라는 단어로 쓰여지기도 합니다. 물이 나의 영혼까지, 나의 폐까지 찼다. 여러분, 영혼까지 찼다라는 것보다 내 폐에 물이 찼다라는 것은 굉장히 현실적인 지금 상황에 맞아떨어지는 그런 표현이죠. 그 다음에 바다 풀이 내 머리를 감쌌다라고 합니다. 이 말은 죽음을 눈앞에 둔 상황이 된 것입니다. 파도에 휩쓸리던 그, 그가 물에 휩쓸려 바닷속 깊은 곳으로 떨어지게 된 것입니다. 자, 이것은 자신이 산의 뿌리까지 내려간 것으로 육 절에서 그렇게 말하죠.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다. 산의 뿌리, 육지에 산이 있습니다. 이렇게 산이 육지에 있죠. 근데 이 육지에는 산이지만 이렇게 바다가 있잖아요. 육지에 산이지만 바다가 있지만 바닷물이 없다고 생각하면 육지에 산이 계속 내려가는 거예요. 그리고 해저, 가장 낮은 곳, 이건 산의 뿌리가 되는 곳일 겁니다. 이런 시적인 표현이죠. 이 산의 뿌리까지 자기가 내려간 겁니다. 바다의 가장 깊은 곳, 스올의 문 앞이라고 할 수 있는 곳까지 도달했습니다. 여기까지 요나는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도망하기 위해 욥바로 내려갔죠. 배를 타고 배 안 바닥까지 내려가 잠을 자죠. 풍랑으로 인해 바다에 던져져 바닷물에 빠지면서 내려가기 시작한, 내려가게 된 것, 그게 바다 산의 뿌리까지 내려갑니다. 내려갈 수 있는 곳까지 계속 내려가요. 땅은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다. 이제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다는 거예요. 그곳에 갇혀 있다는 뜻입니다. 그 누구도 도와줄 수 없고 도움도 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이 영적인 상황에서 산에, 산의 이 뿌리까지 내려가는 상황, 그 무엇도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그 누구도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그런 상황에 빠질 때가 있죠. 그러나 가장 낮은 곳에 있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다라는 뜻이 되기도 합니다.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기 때문에. 육 절 하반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이 육 절에서 전환이 일어납니다. 내려가고 내려가고 내려갔는데 이제 내가 구덩이 속에 있는 나를 하나님께서 건지셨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하는 순간 불가능한 일, 여기에서 하나님의 구원이, 손길이 요나를 붙잡은 것입니다. 이 죽음의 수렁에서 하나님께서 요나를 낚아채신 것이죠. 그래서 그를 다시 올리십니다. 내려갈 곳이 없었던 곳까지 내려갔던 요나를 올리시죠. 여기 구덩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 단어는 무덤이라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요나는 하나님께 자신을 무덤에서 구해주셨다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에서 나의 하나님이라고 했죠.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습니다. 요나서를 시작하고 처음으로 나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써요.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된 거예요. 나의 하나님. 이게 무슨 뜻입니까? 나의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주권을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에 불만을 가졌던 요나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 싫었어요. 그래서 내가 하는 것을 원해서 자기 길로 갔던 요나예요. 근데 이 구덩이에서, 이 무덤에서 그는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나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칠 절 말씀 볼까요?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내 영혼이 피곤할 때에, 이 피곤하다는 정신적으로 몽롱한 상태, 정신을 잃어갈 때, 숨이 멎어갈 때, 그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나를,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나를 건져주시는데, 이럴 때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이 표현을 하고 있죠. 여호와를 생각한다, 이 뜻은 하나님께 기도한다라는 표현이거든요. 하나님께 기도하오니 여호와를 생각하고 돌이켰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나는요, 구약의 탕자예요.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예수님의 비유, 돌아온 탕자 이야기. 둘째 아들이 아버지를 떠났지만 그는 절망 속에 아버지와 아버지 집을 생각합니다. 그리고 돌아옵니다. 요나도 하나님을 생각하고 돌이킵니다. 자, 이 표현이 성전으로 돌아온다는 표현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칠 절 마지막에 보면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사 절에서는 성전을 바라보았다라고 했는데 성전에 도착한 겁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성전에서 가장 먼 곳에 있어요. 그런데 그의 기도가 성전에 미치게 하고 있습니다. 성전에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는 지금 물고기 뱃속에서 이미 성전에 이르렀다라는 표현처럼 하나님의 품 안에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돌이켜보니까 팔 절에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 숭상하는 모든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다. 거짓되고 헛된 것은 이건 우상이에요. 우상. 우상 숭배하는 모든 사람들. 이 사람들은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 우상이 은혜 베풀어 주는 것, 그거 받고 살았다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하나도 우상이 은혜 베푼 건 없다는 거예요. 결국 우상 섬기는 자는 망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이외의 모든 것은 우상이지 않습니까? 하나님 이외의 그 모든 것을 섬기는, 어떤 신을 섬기는 자든지, 요나처럼 자기 자신을 믿는 그런 자든지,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을 믿는 모든 사람은 다 망하게 된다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구절 나는 감사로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다. 내가 하나님만 믿고 살겠다 라는 서원을 하고 그것을 앞으로 갚으며 살겠다라는 고백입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고백을 하죠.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그는 이제 성전에 가서 이렇게 할 겁니다. 나의 서원을 주께 갚고 주께 제사를 드리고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음을 고백하며 구원, 하나님만이 구원하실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고백해 주고 있습니다. 자신을 구원하는 것도 하나님이시죠. 니느웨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죠. 그럼 나는 구원을 위해 하나님께 구해야 할 것입니다. 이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가지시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원이 하나님께 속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영혼 구원을 위해서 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의 구원이 나를 구원하였음에 대한 확신과 믿음 위에 그 구원을 하나님께 구하시고 한 영혼 한 영혼 주께 돌이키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 일어나게 될 줄로 믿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인 줄로 믿고 기도할 때에 주께서 이 구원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주의 은혜를 구합니다. 요나와 같은 우리들을 끝까지 따라오시고 추적하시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주셨사오니 하나님의 구원을 위해 쓰임받는 믿음의 사람이기를 원합니다. 구할 때에 응답하시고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